우리에게 오늘 하루를 선물로 주신 하나님, 주님께서 선물로 주신 하루를 마쳤습니다. 우리의 생명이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것임을 기억하게 하시고 그래서 우리의 시간과 건강이 쓰여지는 곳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곳이 되고 우리에게도 큰 기쁨이 되기를 기도하며 하루를 살아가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은 기쁨을 날마다 기억하고 누리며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성령 강림줄까지 이어지는 기쁨의 50일을 통해서 날마다날마다 날마다 부활의 기쁨과 소망이 넘치는 하나님의 자녀들이 되게하여 주옵소서. 사람이 판단하는 기준에 흔들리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받는 자녀라는 것으로 말미암아 자신감을 가지고 살아가는 하루가 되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우리를 만드시고 구원하시고 은혜 주시는 하나님의 모습이. 우리의 매일의 삶 속에서 드러나고 있음을 기억합니다. 날마다 하나님의 사랑으로 인한 담대함 넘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하루 만났던 만남들을 돌아봅니다. 오늘 내가 만났던 사람들이 나로 인해서 하나님의 사랑과 예수님의 은혜 따뜻함을 경험했기를 기도합니다. 내가 좀더 가까이에 다가가서 보듬어 줄 영혼이 있다면 기억나게 하여 주시고 다음에 만났을 때 따뜻하게 먼저 다가설 수 있게하여 주옵소서. 주님께서 가르쳐 주신 기도를 따라 고백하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라고 기도드리고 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의 다스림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기를 원한다고 고백하지만 어쩌면 내 마음 속에는 여전히 나의 왕국을 만들고. 내 인생은 내 마음대로 살면서 하나님의 일, 이름을 빌려 쓰고 있지 않은지, 하나님의 묵인을 바라는 삶을 살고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예수님이 가르쳐 주신 고백 그대로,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이땅 위에서도, 내삶 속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이 밤에 잠자리에 누웠지만 힘들고 어려운 이들이 있습니다. 육신의 고통과 삶의 무게로 힘들고 어려운 이들에게도 이 밤에는 평안한 잠을 주셔서 육체의 쉼과 마음의 평안을 얻게 하여 주옵소서. 병상에 있는 가족들을 돌보고 있는 이들의 마음을 위로하여 주시고 이 밤에 평안한 잠을 통해서 쉼과 회복을 얻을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이 밤이 세상에서의 마지막이 되어도 감사합니다. 이 땅에 남겨진 사랑하는 이들은 하나님 아버지께서 책임져 주실 것을 믿고 주님께 맡깁니다. 내일 아침에 이곳에서 눈을 뜨게 되면 새로운 하루를 선물로 주신 주님께 감사함으로 소중한 하루를 마음껏 누릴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내게 주신 사랑하는 이들을 마음껏 사랑하고 섬기는 하루로 사용하길 원합니다. 언제나 나와 함께 계시는 주님께 감사드립니다. 이밤에 주님께서 가르쳐 주신 기도가 내 마지막 기도가 되기를 원하는 마음으로 이밤에 주님께서 가르쳐 주신 대로 기도드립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해 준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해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